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포인트 룩아웃 항구 근처의 모텔을 좀 둘러보고 포인트 룩아웃 메인퀘를 진행하기 위해 칼버트의 저택이라는 곳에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이라는 방은 열려있네요. 여긴 중원 권총이 있고 9mm탄이 24발 있습니다. 트렁크. 여긴 핵분열 건전지랑 노동자 작업복이 있네요. 전쟁전 모자랑 짐 가방, 샐러리맨 복장, 사물함 열쇠, 전쟁전 화폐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안전가옥 단말기라는 게 있네요. 미협 중국에 온 걸 환영합니다. 지앙 박사님. 지앙 요원, 직접 마주하지 못하는 점 사과하네. 노포크의 우리 측 연락측이 단위의 도착을 확인했다네. 임무 서류를 손에 넣을 때 필요한 암호는 곧 전달하겠네. 행운을 비네, 지앙 요원. 이걸 얻으니까 뭔가 퀘스트가 추가되네요. 또 책상. 여기는 병뚜껑 2개가 있고 책상 위에 스텔스복이랑 핵분열 건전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면도칼, TV 뒤쪽에 뭐 있나? 없다. 현대, 욕조. 뭐야. 여기 변기 물탱크에 뭐가 있네요? 특수 색안경. 여러가지 템들을 얻었죠? 포인트 룩아웃 메인 퀘를 제가 선장한테서 받았었는데, 아니, 선장이 아니라 선장 옆에 있는 딸 찾아달라는 사람한테서 받았었는데, 일단 여기에서 서브퀘를 받았으니까 서브퀘부터 한번 해볼게요. 벨벳 커튼. 포인트 룩아웃 어딘가에 금고에 있을 죽은 중국 스파이의 임무 보고를 찾으십시오. 오, 순례자 강림 바로 근처에 있다네요. 그러면 보트에서 짐 정리하고 나서 저기에 가보도록 할게요. 오, 또 다른 방 G1이라는 방인데 이건 보통 난이도 잠겨 있습니다. 이 방도 꽤 어둡네요. 여긴 전쟁용 화폐들이 있고, 전쟁용 화폐 하나 더 있고, 쌍발 엽총 있고, 네, 자지 않고 전쟁용 화폐 회수하고 감지기랑 핵분열 건전지도 있네요. 근데 이거 루팅하니까 너무 무겁다고 합니다. 아이템 루팅하다가 너무 많으면 어쩌면 보트에 정리를 하고 다시 호텔에 와야 될지 모르겠네요. 미스트랑 핵분열 건전지, 전쟁 화폐들이 더 있고 단총신 사탕도 있네요. 가방. 여긴 전쟁 화폐가 13개나 들어있습니다. 이번에도 변기 물탱크에 뭐 있을까요? 아, 그렇진 않네요. 그러면 이제 이 방도 루팅을 다 했으니까 밖으로 나가도록 할게요. 또 오른쪽에는 다른 문은 없다. 호텔 뒤로 가는 길이 있네요. 여기는 폐 건물들, 또 다른 문이 있는데 판자로 막혀있고, 열려있는 문. 이번에는 1K라는 방이네요.
오, 뭐야. 이번 방은 왜 이래? 시체들이 좀 많이 있네요? 핵분열 건전지, 진공청소기, 트렁크, 남부연방 모자, 도끼 하나 더. 근데 도끼 다른 거 하나 이미 풀 내고던데? 문샤인이라는 술. 이미 너무 많다. 그리고, 작은 살인마 가면이란 유니크 아이템이 있네요. 좀 섬뜩한 곳이죠? 왜 딱히 루팅거리는 없는 것 같으니까 빠르게 나갈게요. <laughs> 계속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텔을요. 다른 방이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laughs> 얘는 별건 없고. 오, 문! 이번에는 호텔 방 번호가 안 나와 있네요. 뭔가 관리실 같은 건가? 뭐 커피 먹었잔, 차트. 관리실 같은 곳인가 보네요. 쓰레기탄, 방 열쇠, 마스터키도 있습니다. 금전 출납기에는 전쟁의 화폐가 4개 있고, 탄약 상자가 그 밑에 있네요. 12게이지 탄을 4발 얻었어요. 그리고 사물함. 여기에는 다트랑 임금 차트, 그리고 맞은편에 금고. 금고 안에 스텔스보이, 32구형 탄약, 32 권총, 도끼, 벽돌 94개, 쌈박열총, 템들이 너무 많이 있네요. 여기 조금만 더 루팅하고 템들 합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열쇠 하나 더. 제가 연 문들이 여기에 있는 열쇠들로 열 수 있네요. 여기는 쓰레기통, 노동자 작업복. 더 이상 루팅할 건 없는 것 같으니까 나가서 짐 정리를 하고 보트까지 빠른 이동을 할게요. 빠른 이동하기 전에 방금 얻었던 유니크 무기인 작은 살인마 가면의 효과를 볼게요. 이거는 방어력 1, 무게 2, 값은 60이고 인지를 1 내리지만 근접 무기를 5 올린다네요. 헬파이어 헬멧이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여태까지대로 헬파이어 헬멧을 쓰도록 할게요. 빠른 이동! 순례자 강림! 이제 탄약 보관한 곳에 다시 아이템들을 보관하고 서브퀘에서 찍어준 퀘스트 마커를 따라가도록 할게요. 열기 개인 보관함! 템들을 어느 정도 정리를 했는데 여기에 탄약 상자가 없어서 좀 불편하네요. 상인 근처에 있을까요? 아, 근데 대강 봤는데 없던데? 일단 퀘스트 마커가 찍힌 곳에서 퀘스트 아이템을 회수하고 상인 있는 곳에 다시 빠른 이동을 해볼게요.
그래서 잠긴 타약 상자가 있었죠? 아, 사물함 키 사용! 이 안에 1207번 금고라는 게 있네요. 아, 은행 쪽으로 가야 진행이 되나 보죠? 퀘스트가? 그러면 빠른 이동 용품점! 여기에 탄약 작업대가 없죠? 없네요. 사물함. 아, 이건 저 상품 보관함이고. 아니 저기 타약 제조대 같은 거 없어요? 아니 왜 상인이 그런 걸 안 만들어놨죠? 무기 개조 자판기는 있고, 저기에서 도끼 개조한지 약간 볼게요. 도끼 개조 부품 없음! 없다네요?
Move along, please.
건물, 아니 놀이기구 잔해들, 이스트. 아, 아무리 봐도 탄약 제조대나 작업대나 둘 다 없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일단 퀘스트나 진행을 할게요. 저기 은행에 가서 아마 다른 금고 열었을 때처럼 테이프를 작동시키면 될 겁니다. 열기 포인트 룩아웃 공용은행. 여기에서 음성 반응 보안 시스템 앞으로 와서 방금 얻은 1207번 음성 패스워드를 작동시킬게요.
Go to the bank and use the password Xin Chan Wen.
Processing. Processing.
The
Voice
첩보
software is configured
ID
보고 전쟁전
to
confirmed.
화폐.
recognize only our voices.
Access granted.
홀로테이프에 녹음된 첩보 보고를 들으십시오.
Agent Zhang, as you know, an important Chinese surveillance vessel was lost in American waters.
장요원, 이미 알고 있겠지만 중국 측의 중요 감시선 한 척이 미국 영해에서 실종되었네. 자네의 임무는 침몰한 잠수함 SSN 371A를 파괴하는 것일세.
Mission is to destroy derelict submarine SSN-37-1A before the Americans can recover and analyze it.
그렇다네요. 오, 뭐야.
The recovery location is included in this dossier, and your cover ensures that the Americans will allow you access.
잠수함은 저 북쪽 멀리 있는 연인 구금 캠프라는 곳에 있다네요. 다른 퀘스트가 저 칼버트 저택에서 진행되니까 순례자 강림으로 빠른 이동을 해서 짐을 다시 정리를 하고
However, authorization code to trigger the self-destruct sequence. One of our field operatives in your area, Agent Yang, has these codes hidden in a dental capsule, but her current whereabouts are unknown.
포인트로 메인퀘 먼저 진행을 할게요. 그게 더 가까우니까요. <laughs>
Locate and rendezvous with Agent Yang, then destroy.
열기 개인 보관함. 자, 이제 짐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포인트로 메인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역 특산 밀주 저택을 조사하십시오. 가는 길에 가면서 해변이 보이는 야영지를 들리면서 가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 배 근처에 부표가 있었는데 그걸 약간 둘러보기로 했었죠? 바로 뒤에 있네요. 오른쪽에도 있나? 배 오른쪽에는 없고 왼쪽에도 뭐가 있는 것 같네요. 일단 배 바로 근처에 있는 부표를 둘러보고 다른 부표들도 둘러보면서 가볼게요. 길 따라서는 안 가죠? <laughs> 여기에는 마네킹, 그리고 잠긴 금고가 하나 있네요. 금고 안에 맥주, 위스키, 금속부품, 9mm 권총, 9mm 탄, 병뚜껑, 담배 한 갑, 전쟁 화폐, 템들이 의외로 많이 있네요. 그리고 잔디깎기 기계, 여기엔 잔디깎기 날이 있고, 그리고 소형액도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루팅하니까 체력이, 아니, 호흡이 다 떨어져 가네요. 일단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볼게요. 개인 보관함이 하나 있네요. 체리폭죽, 계란 타이머, 병뚜껑, 하키 마스크 등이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는 탄약 상자가 조금 있죠? 루팅할 게 되게 많네요. 부표 하나에. 화염방사 연료 92개, 매우 쉬운 잠긴 탄약 상자. 여기에는 화염방사 연료 196발이 있습니다. 화염방사 연료 96발, 그 외에는 없다. 숨! 아, 올라왔다. 조금만 숨 쉬었었는데 체력이 한 5분의 1 정도 깎였네요? 아니, 제 체력이 175 되게 낮죠? <laughs> 저기에 부표가 하나 더 보이니까 저기만 가고, 근처에 매마카를 들리면서 저 저택에 들리도록 할게요. 저택에 연기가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도 보이네요. 그리고 또 다른 부표. 부표 위쪽에는 별다른 건 없고, 아까 전처럼 부표 위쪽 여기에는 시험날을 잠긴 총기함, 32 라이플이랑 35형 탄약이 조금 있네요. 그리고 철제 상자, 커피 먹었전 새 남부연방 모자, 다트 39발, 다른 상자는 비어있고, 개인 보관함이 있는데 매우 심으로 잠김. 경험치랑 루팅거리랑 다 많이 주네요. 사이코드, 라덱스 하나, 병뚜껑, 파워피스트, 구급상자, 혈액팩 둘, 스팀팩 넷, 라덱스 둘, 그리고 숨찬다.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간다. 보트. 그 외에는 구급상자 다 썼나? 다 썼지. 철제상자 비어있음, 비어있음. 보트 앞조각, 그리고 숨찼다. <laughs> 몇 초 있었다고? 체력이 이제 빈사 상태네요. 이제 여기 해안가로 가서 매마카 하나 발견하고 연기나는 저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해안가에 올라가서 적한테 맞으면 바로 죽을 수도 있으니까 퀵 세이브 하고 올라갈게요. 체력 다 찼네요. 한 방에 죽을 걱정은 없어졌습니다.
뒤에는 망가진 자동차가 하나 있고 순례자 강림의 건물들이 보이고 딱히 저건 없는 것 같네요. 뭐야. 여기 무슨 연기 같은 게 뿜어져 나오네요? 저기가 지금 제가 목표로 한 해변가 맵마커인 것 같습니다. 뭐야. 거품! 기포! 늪지를 걷는 자 도전과제 29분의 3! 장소를 발견했다. 경험치 3! <laughs> 이게 사이코. 그리고 이 기포 나오는 곳에는 방사능 피폭이 되네요. 맥주. 제트. 좀 썰렁한 곳이네요? 비밀 통로 같은 게 있나? 안정지랑 12기지탄, 메덱스랑 제트, 그리고 술들이 좀 더 있네요. 뭔지 모를 표지판, 망가진 냉장고, 야생펑가들도 있습니다. 상세지도를 잠깐 볼게요. 제가 아까 간 순례자 강림에 뭐가 통로가 있다는 건 보이는데 지금 있는 곳에는 뭐 통로 같은 거나 비밀 통로 같은 건 안 보이네요. 메인퀘 하러 가는 곳 근처에 있는 곳이라 그런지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맵마커 수집용 맵마커였나 보네요. 어디를 가봤다라는 만족감을 위한 맵마커? <laughs> 별다른 건 없었죠? 또 길 너머에 망가진 보트, 그리고 메인퀘 진행하는 저택. 오, 되게 크네요? 여기도 가까이 가니까 맵마커 발견했다고 경험치 3을 주네요. 근데 들어가기 전에 약간 주변 둘러보고 들어갈게요. 여기는 울타리가 쳐져 있고, 울타리 너머에 오, 저기 놀이기구가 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정원인가요 이거? 기둥, 대리석 바닥. 오, 정원입니다. 정원 안에는 개인 보관함이 있는데 비어있고, 옷상자가 있는데 이건 차있네요. 하지만 전쟁 옷 하나뿐입니다. 공구상자, 여기엔 덕트테이프, 초강력 접착제 등이 있네요. 그 외에는 별로 루팅거리는 없어 보입니다. 계속해서 저택 바깥쪽을 둘러볼게요. 순례자 강림처럼 뭔가 더 있을지도 몰라요. 저택 뒤쪽! 소파. 그리고 뭔가 툭 튀어나와 있길래 뒷문 같은 건가 싶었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냥 툭 튀어나온 것 뿐이었어요. <laughs> 또 빈병, 다리 조각이랑 등대, 그리고 야생펑가. 이 펑가라는 음식이 여기서는 꽤 많이 나오네요. 음식인지 열매인지 어쨌든 많이 보입니다. 많이 있으니까 굳이 신경 써서 채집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그냥 보이면 근처에 있는 것만 적당히 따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택 주변에 루팅거리는 없는 것 같으니까 이제 저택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
You.
뭐야.
You're no tribal. Get in here and help me fight these bastards off, goddammit.
야, 넌 부족민이 아니잖아. 이리로 들어와서 전투를 거들란 말이야. 이놈들을 몰아내란 말이야. 젠장. 뭐지? 부탁하는 어조가 되게 무례하네요.
Yes, you. I see you out there.
그래, 바깥에 있는 너 말이다.
Stop dicking around and help me, or else these cocksuckers will be coming after you next.
거기서 빈둥대지 말고 날 도우란 말이야. 이놈들이 날 잡아 족치기 전에 말이야.
I can't stay barricaded in this safe room forever.
이 안전실 바리케이트가 계속 버틸 수는 없다고.
Now get in here and lend me a hand.
그러니 들어와서 좀 거들어.
Time to shit or get off the pot, Joker. Get inside and help, or get off my damned lawn.
최후의 순간이야, 잘난 친구. 들어와서 좀 도와줘. 아니면 내 구역에서 꺼지라고.
Time to shit or get off the pot, Joker.
최후의 순간이야. 같은 말 반복하네요?
Get inside and
1시간 대기를 해도 그럴 수 있을까요?
help. Time to shit or get off the pot, Joker.
최후의 순간이야. 1시간 동안 잘 버텼으면서 자기를 도와달라고 하네요.
Get inside and help, or get off my damned lawn.
들어가지 않으면 퀘스트 진행이 안 될 테니까 들어가도록 할게요. 뭐야, 왜 나한테 총 쏴? 나한테 총 쏜 게 아니에요? 여기에 데스먼드라는 사람. 이 사람은 적대가 아니고. 프레키. 뭐야, 미안. 적대한 줄 알았어. 원주민! 여기 올 때 저를 공격하는 걔랑 너무 달라가지고 저를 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그리고 포탑. 포탑이랑 원주민. 이 원주민이라는 녀석들이 저랑 적대를 하네요. 얼마나 왔다고. <laughs> 총소리, 폭발, 다리 부러짐. 데스먼드. 이 사람은 전투사태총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원주민들. 이 사람은 컴뱃 단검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투용 단검을 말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원주민. 오, 이 사람은 별로 그렇게 단단해 보이는 옷을 입고 있는 것도 아닌데 이 어둠 속에서 빛나는 빛을 꽤 많이 버티네요. 신메리탄, 손가락, 식칼, 레버액션식 소총, 원주민 복장. 원주민 복장은 방어력 4, 무게 5, 갑 12짜리 라이트 아머입니다. 체력이 되게 높은가 보죠? 500 정도 되나? 전투단검, 손가락, 식칼, 원주민 복장.
I don't know who you are, but you need to help me if you want to stay alive.
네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살고 싶으면 날 도와줘야 할 거야. 아, 아까 저한테 무례하게 말했던 사람이 이 사람이네요.
They've been at it all night. I think they're just about to breach the inner walls.
놈들은 보통 방해 활동에 내 생각에 놈들이 여관 벽에 갈라진 틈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
Follow me. I'm going to go check it out.
따라와, 확인하러 가야겠어. 아니, 언제 봤다고. 무시하고 여기 looting이나 할게요. 여기엔 책상, 비어있음, 댄디보이 애플, 돈육통조림, 코카콜라, 레덱스 등이 있고 펑가 배양기라는 게 있네요.
라드엑스랑 스팀팩, 더러운 물, 미사일도 있습니다. 뭐야. 화염방사기, 10mm 기관단총, 10mm 권총, 돌기소총, 템들이 꽤 많이 있네요. 이거 다 가져가도 됩니다. 말은 되게 무리하게 했는데 제가 조금 도와주니까 보상할 게 후하게 주네요. 그리고 타약제조대. 여기에 타약제조대가 있네요. 그러면 제가 그 보트에서 타약 제조에서 분해할 수 있는 탐들을 가져와가지고 여기에서 분해를 하고 특수탄으로 갈아 끼우도록 할게요. 일단 루팅부터 하고요. 수류탄 상자, 셀 수류탄 5. 저 그러고 보니까 수류탄 안 갖고 왔었네요. 여기서 얻었죠? 괜찮습니다. 그 외에는 책상, 핵불 건전지 둘, 그리고 또 다른 원주민. 데스몬드라는 사람은 이 앞에 있네요. 그러면 다른 방부터 둘러보면 되겠죠? 가방, 낚싯대 하나! <laughs> 좋은 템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미니건 등등이 많은 좋은 템들을 이미 얻었죠? 여기에 책상들, 서류 보관은 비어있고, 문, 열쇠가 필요함. 책상 비었고, 원주민! 원주민 복장 하나! 무기도 없네요? 오, 맨손으로 저 미니건 갖고 있는 사람이랑 싸웠네요. 또 다른 원주민, 원주민 복장, 308탄 24발 묶음, 책상, 핵불을 건전지 이스트, 지뢰상자, 파편지뢰 7개, 그 옆에 구급상자, 혈액팩 하나, 스팀팩 4, 타약상자, 308탄 3, 책상, 벽두공 75개, 노동자의 작업복, 그리고 텔레비전. 망가진 건지 좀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여기 둘러볼 때 좀 빨리 달리고 싶으니까 부상 치료하도록 할게요. 의료가방. 뭐야. 의료가방을 50번 썼습니다. 경험치 17. <laughs> 오. 부상은 나쁘지만 경험치는 좋은데요? 그리고 해골, 열쇠가 필요한 문, 브라민 스테이크, 또 다른 책상, 노동자의 작업복과 이스트. 문이 있지만 이것도 열쇠가 필요함. 여기서 얻은 탄들 분해하고 배에서 탄 가져와서 분해하도록 할게요. 작동! 자, 이제 배에서 챙겨온 아이템들도 다 분해를 했어요. 그러면 데스몬드를 따라서 원주민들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Over here.
왜 지금 문을 폭발하고 들어오네요. 안녕? 잠깐만요. 제가 방금 쏜 탄에 개가 죽지 않았나요? 아니겠죠? 원주민이 죽인 거겠죠? 방금 약간 조준이 이상했던 것 같은데 원주민 탓일 겁니다.
All right.
가망! 조사기 원주민, 도끼, 손가락, 식칼. 또 다른 원주민은 전투용 단검, 손가락 등을 갖고 있네요. 이 녀석들 그렇게 체력이 높진 않네요.
연필. 열쇠가 필요한 문.
It looks like they're coming in from somewhere upstairs.
데스몬드가 원주민들 방어하려고 집의 문을 다 잠가놓은 것 같네요.
Hurry, follow me.
다른 원주민. 레버액션 소총. 그리고 10mm 탄이랑 손가락과 식칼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캠프파이어도 있네요. 여기에 탄약 작업대랑 캠프파이어랑 다 있고 일반 작업대만 없는 것 같습니다. 뭐야. 원주민이 들어온 곳 위에 구멍. 아니 근데 그 다음에는? 아, 데스몬드가 잠긴 문을 열어줬네요.
Go through these doors and up the stairs.
이 문으로 나가서 계단 위로 올라가 놈들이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어디에 멈춰있는지 알아봐.
Find where they are coming in and stop them. I'll be keeping an eye on my cameras down here.
난 여기서 카메라로 지켜볼게.
Hurry.
서둘러. 너는 열쇠라도 주던가. 12게이지 탄 60발. 그게 전부네요? 이 앞에는 잠긴 문이 하나 있고, 바리케이트로 막힌 문. 야, 방금 뭔가 쾅 소리 들리지 않았나요? 오오오, 어디서 와? 어디서 와? 머리! 대무적총! 대무적총 머리 한 방에 안 죽는다! 와, 와! <laughs> 이게 사람 맞나요? 잠깐만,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일단 오른쪽, 오른쪽. 오! 이 녀석은 한 방에 죽었습니다. 수류탄 던진다. 난 바닥으로 점프한다. 점프한다. 오, 뭐야? 수류탄 제가 피하지 않았나요? 총알 몇 방 맞으니까 죽었네요? 데미지 40짜리 레버액션식 소총 두 방에 파워가 찢겨져 나가고 저도 죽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포인트 룩아웃 메인퀘를 진행하기 위해 저 녀석들을 저 혼자 잡아야 해요. 어떻게 하지? 어쨌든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